수 있기 때문에 더 가역적에
지금 포스코는 국내에서 가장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기업입니다. 이제는 석탄화력 발전 사업에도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바로 삼척에 짓고 있는 삼척포스파워 석탄화력 발전소 얘기인데요. 연간 1,300만 톤의 온실가스 그리고 570톤의 미세먼지를 매년 배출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온실가스와 미세먼지만이 이 석탄화력 발전소의 문제는 아닙니다. 석탄이 드나들게 될 하역부두는 맹방해변에 지어지고 있는데 이 맹방해변은 삼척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맑은 바닷물과 깨끗한 백사장으로 유명한 이곳에 하역부두를 짓고 방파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계속 배가 드나들게 되면 연안 침식이 더 심해질 것은 전문가 아니어도 다 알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환경영향평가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보고되지 않았던 대형 천연 석회동굴이 두 개나 공사 시작되자마자 발견됐고 그중 하나는 1.3km에 달하는 대형 동굴이며 그 안에 있는 동굴 미지형 이런 것들이 보존 가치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스코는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공사 중단하고 건설계획 전면 백지화해야 합니다.
기후위기 악화시키는 포스코를 규탄한다. 기후악당 포스코 온실가스 대책 마련하라!